여기 많이 어둡습니다. 벌써 어두워져 버렸는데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현송이 뭐냐. 제가 마산교도소에 있을 때 역술인 친구가 같이 있었어요. 역학도 하고 뭐 풍수지리도 하고 이러던 친구였는데 잠깐 같이 있다가 저한테 이렇게 쪽지를 하나 주고 이제 떠나가더라고. 이강 가면서. 그게 이제 현송이라는 호를 남깁니다. 현송이라는 호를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고 갔는데 몰랐어요. 전 몰랐는데 어지련의 소나무 송자, 어진 소나무처럼 살아라라는 얘기인데 변함없이 어짐이 변함없이 몰랐어요. 잊어먹고 살았던 호였고 요즘에 이렇게 방송을 하려고 하면서 책들을 다시 들춰보고 뭐 하다가 다시 떠오른 이름인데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어질게 따뜻하게 살려고도 했고 또 때로는 악에 바치게도 살았는데 이제는 어질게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 과거 어질지 못했습니다. 저 지금도 착하지 않고 다만 살려고 하는 거지 착하게, 그리고 어질게 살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살지 못했고 그런 놈은 나쁜 놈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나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변함이 있는지 변함이 없는지, 또 여러분들과 많은 좋은 것들을 나눌 수 있는지 없는지, 마음과 뜻과 정을, 진정을, 진실을 지켜보십시오. 춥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감옥을 살면서 크고 작은 에피소드들, 뭐 밖에 가족들, 특히 내가 구속될 때 뱃속에 있었던 우리 아이한테 내가 재판 과정에 이제 애가 눈도 못 뜨고 접견을 왔는데 들고 왔는데 그 애가 지금 24살이 돼 있네 벌써. 내가 징역을 살면서 이감 다니고 이감 다니고 뭐 이럴 때 그 아이도 어려운 생활을 했지. 밖에서 마땅히 머물 곳도 없고 고모네 집에서 있다, 작은 고모네에서 있다, 뭐 이렇게 구박덩이라 그럴까? 애가 정도 못 받고 참 가슴 아픈데 그때 생각하면 그때 걔가 초등학교 5학년 때 할머니 집에 가서 시골 보은에서 살면서 꾹꾹 눌러 쓴 편지가 있어요. 나한테 아빠, 나 아빠의 하나밖에 없는 딸이죠. 그래서 나 먹고 싶은 것 좀 먹고 갖고 싶은 것 좀 갖게 부잣집에 악녀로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이런 편지를 썼더라고. 밤만 되면 이불 뒤집어 쓰고 울었어. 지금도 그 생각하면 눈물이 나는데, 그래서 이제 미국의 버지니아 워싱턴에 사는 누나가, 우리 큰 누나가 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딸 때문에 초등학교 5학년 때 걔를 데리고 갔지. 그것도 뭐 그 당시에 9.11 테러 이런 것 때문에 데리고 갈 수도 없어 정상적으로. 그냥 애 혼자서 여행하는 걸로 티켓 끊어서 통과가 됐어. 그래서 불법 체류로 거기서 하이 스쿨까지, 그 나라는 하이 스쿨까지 불법 체류자들도 공부를 시켜줘서 거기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내가 나오자마자 이제 한국으로 나왔는데 걔도 거기 가서 딸아이가 톡톡 튀니까 왕따를 당해갖고 힘든 시간이 있었고, 근데 그 힘든 시간이 좋았지 걔한테는. 왜냐하면 공부밖에 할 게 없더래. 누가 놀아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상도 3개나 받았어. All plus A 뭐 이걸로 해갖고 받고, 그거 받은 게 이제 화근이었지. 저 멍청하게 생긴 코리아 애가 와서 all plus를 받아? 그리고 저 앞에서 전부 다 박수를 받아, 박수를 치게 하고, 앞에서 이렇게 쫙 앉아있어. All plus 받는 애들 앞에 앉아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 친구들이 우 달라붙어갖고 이제 그때부터 공부는 다 때려치고, 그때부터 이제 학교 생활은 뭐 거의 죽을 써 죽을. 이제 그랬던 동생들한테 내가 연락 얘기도 들었어요. 형님이 좀 나가셔서 건달 세계는 이랬고 이런 것이고 이래서 이렇게 좀 보여주시는 것이 좀 좋지 않겠냐라는, 전국에 내가 아는 나와 함께 있었던 동생들이 이런 제안도 있었고 1년 동안 고민하다가 내가 여기를 나왔는데, 건달 세계는 기본적으로 의리를 뭐 배신을 했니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사자물이라고 보면 돼요. 건달 세계는 사자. 힘이 센 자가 다 지배를 하고, 그 힘이 센 자가 이빨이 빠지고 발톱이 빠지고 하면 그 다음으로 힘이 센 자가 이 자를 밀어내고, 이 사자의 무리라고 이해를 하면 저 새끼 배반을 했는데 뭐 이거 할 필요 없어요. 그들의 생리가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건 이해를 할 수밖에 없어. 그러나 그들의 세계에서만 그들이 그런 법칙이 적용되는 거지, 일반인들과 일반 사회에 나와서는 그들과 동화되지. 그걸 여기다 갖다 붙이진 않지. 붙인다면 그건 이제 양씨가 들어가야 되고 이래야 되는 거고, 그게 제대로 된 건달이고 건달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고, 그 외에는 건달을 흉내내는 건달 행세를 하는 자들이지 건달은 아니라는 얘기지. 부탁 좀 하나 할게요. 난 내가 잘못된 것이 있어서 뭐 그렇게 크게 잘못된 것도 없어. 나는 내 삶이 지금 출소 이후에 아까도 앞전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을 긋고 넘지 말라고 하면, 위법하다고 하면 금도 안 넘게끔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넘었을 수도 있겠지. 그러나 누가 지적을 하면 나는 그냥 시인할 것 같아. 맞다, 미안하다 그때는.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난 이렇게 갈 것 같아 그냥. 이게 나고. 간음한 자들 나무에 묶어놓고 돌로 심판하려고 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 중에 죄 지은 자 없으면 돌로 쳐라 그랬더니 다 돌 놓고 그냥 가버렸잖아. 생각으로 짓는 죄도 죄고, 인간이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현 시대에 난 그래도 현인이라고 보는 김대중 대통령도 감옥에서 옥중서한에 보면 이희호 여사님한테 보냈던 이런 구절이 있어. 거기 그 책에 보면 내가 여기서 하루 종일 상상하는 것을 스크린화해서 영화처럼 투영을 하고 모든 만인이 이걸 본다면 내가 부끄러워서 이 세상에 나를 들고 살릴 수 있겠냐. 그럼 내가 볼 때 현인이라고 하는 사람조차 생각으로의 그 부끄러움을 얘기한 어떤 그런 인간이 이런 것인데, 완벽하다면 인간이 아니지 신도 인재는 완벽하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창조하는 부분에 있어 미스들이 좀 느껴지고 짚어지는 그런 이런 시대인데 인간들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그게 실수였다라고 본인이 자각했을 때 그걸 다시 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 강아지처럼 토한 음식 다시 안 먹으면 돼. 앞으로 내가 인문학 강의도 좀 하고 싶고 재미난 얘기도 좀 많이 풀고 싶고, 양아치들이잖아 쟤들, 반달이잖아, 이런 얘기 들리지 않게 그냥 무게 있게 좀 하고 인격도 인성도 좀 갖춰서 뭐 하나를 얘기를 하고 글 한 줄을 내보내더라도 방송에 누군가에게는 잠깐 동안 고민할 수 있고 돌아볼 수 있고 어떤 요만큼이라도 뭔가 독자들에게 느낌을 줄 수 있고 이런 것을 좀 했으면 하고 나 권해. 전부 다. 휴대폰도 갖고 있었고 우리 딸과 통화도 하고 뭐 지금도 뭐 나랑 통화하는 사람 다 있어. 다 확인할 수 있어. 충전기까지 그냥 방에서 독후방에서 독후방에서 쓰기가 어려우니까 6명 있는 목부방에서 싹 전방 다 시켜서 임무고원 애들로 한 달 동안 골라가지고 애들 6명 딱 맞춰가지고 충전기까지 방에 다 있고 담배는 뭐 양담배는 다 있었지 나는. 그래서 받으러 오면 누가 와서 인사하면 공장에 내가 큰형으로 있었으니까 목포에서 뭐 다 알지 아는 사람들은. 넌 무슨 담배를 좋아하냐? 말보로 좋아합니다. 이제 말보로 열까지 줘서 보내. 나눠주는 삶을 살았지. 받아 피는 삶은 살지 않았고 난. 예. 지도 않고 난 누가 줘도. 받아 필 사람도 아니고 성격상. 나는 교도관한테 굽히질 못해가지고 10군데 이감을 다녔어요. 내가 다 꺾었거든 그냥. 되지 않는 거 요구해서 되게 하고 들어줄 수도 있는 부탁드린데 굳이 일 하나 늘어나니까 안 하겠다는 거지. 나는 어떠한 방법으로든 관철을 시키고 교도소와 싸움이 일어나면 뭐 자기가 밖에다 신문에 광고를 내서라도 이 터트리게 하고 문제를 제기해서 자주 뭐 승부가 걸리면 나도 뭐 끝장을 보는 사람이라 조폭 유튜버들에 대한 바램, 희망 좀 있습니다. 조금 격 있게, 질 있게. 그리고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날라오는 그 상욕들, 뭐 악성들, 술에 취한 사람이 지 기분 나빠서 나한테 길 가다 욕하는 거 술 취해서 그걸 가서 그냥 그대로 공격을 해야 돼? 아, 저 사람은 지금 심신미약이야. 건강할 때 날 공격해 온다면 모를까? 심신미약인데 내가 그걸 하면 안 되지. 보살펴줘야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 나도 악성 댓글 몇 개 달렸더라고. 에디터가 물어보길래 뭐 스패너라 그러더만 여기선 도와주는 사람. 그분한테 그냥 내 욕하면 웃는 거 이모티콘 보내드려라 그냥. 심신미약이다 그분. 심신미약자를 상대로 내가 공격을 한다는 건 나하고 맞지 않다. 나한테 해서 풀리고 즐겁다면 내가 그 정도는 희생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고. 그리고 앞전에 내가 나도 건드리면 도를 넘으면 갈 일 있으면 가야 되지 라고 했는데 댓글을 하나 한번 다셨어요. 나이가 몇 살인데 또 간다는 거냐. 정신을 아직 못 차렸구나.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그 생각을 좀 많이 해봤고 그런 취지는 아니었지만 그런 식의 말을 한다라는 게 아직 다 정화되지 않은 언어의 어떤 표현? 네, 이런 거였지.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15년 6개월 살고 출소하는 날, 감옥은 원래 나오는 맛에 또 들어간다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서준식이라는 인권운동 사랑방을 만드신 국가보안법으로 징역 사시고 정말 어떤 그분의 서준식의 옥중서한을 보면 그분의 정신이 얼마나 맑고 그런 거에 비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비해 알려지지 않은 분이지. 그런 분의 어떤 옥중서한에 보면 그런 구절이 나와요. 감옥은 나오는 맛에 또 들어간다 그러더라 하는, 그렇게 15년 6개월 그날만을 기다리면서 살았는데, 아, 나는 그때도 사이가 좋지 않았던 몇몇 선배들 부를 이만큼씩 가지고 내가 없는 동안 누렸던 바다 이야기라는 어떤 불법을 물로 엄청난 돈을 벌었던, 그러니까 네가 밖에 있었으면 다 네 돈이었을 텐데 하는 얘기들을 하더라고. 내가 없으니까 그들이 다 챙겨서 이제 내가 나올 때 되니까 한두 달 남겨놓고 요놈을 다시 잡아를 다시 또 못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내가 그들에게 보낸 편지들 이런 것들로 다시 경찰서에 다 줘가지고 또 내가 접견했을 때 애들한테 인사시키고 뭐 어떤 접견장에서 이루어졌던 일들 때문에 광주대에서 사건 가지고 가고, 아, 못 나오는 줄 알았죠. 못 나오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올 때도 뭐 추리고 추려서 애들한테 얘기해서 추리고 추려서 정의 핵심 또 아주 측근들만 17, 8명 내가 군산교도소에서 마지막 출소했는데 평택에서 모 룸사롱에서 기다려라 라고 하고 평택에 내 친구만 아우디 뭐 A8인가 A 끌고 와서 딱 한 대만 와서 걔 평택 애들이 와서, 왜냐하면 광수대 직원들 또 광명서 직원들이 분명히 봉고차 끌고 와서 내가 출소하는 장면 애들이 인사하는 거 찍을 것이고 거기서부터 또 다른 사건이 이제 말려가는 거기 때문에 사전에 이제 애들하고 얘기해서 거기 있게 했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의 조직폭력배가 와서 나를 데려가는 걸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데 출소할 때도 그 친구가 뛰어들어오더니 차 두 대 왔다고. 봉고차 저 뒤에 거는 경기광역수사대고 수원에 있는 거, 앞에 거는 광명서 차다. 걔네들 안에서 무비카메라 돌리고 있다 지금. 애들이 와서 인사 찍는 거 하고 여기서 다시 차곡차곡 만들어가서 다시 너 잡아놓으려고 사주랑으로 집어넣으려고 이제 준비를 또 한다. 그러니까 이거 쓰고 나가라면서 지금 옷 벗어가지고 이걸 벗어서 날 이렇게 씌워주더라고. 그래서 이 쓰고 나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이거 쓰고 들어올 때 쓰고 들어오는 거지 이거 얼굴 안 보이려고. 그래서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러고 나 그냥 딱 이러고 나왔지. 또 채갈 수도 있지 않나 하는 두려움, 걱정, 두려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애들 몇 명이 나한테 내가 물어보니까 친구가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날 맞았고 애들 몇 명, 아, 저 차에 몇 명이 있대 그러니까 이 차에 3명인가 이 차에 4명인가 있었다 그러더라고. 예. 그러면 뭐 달리기로 날 따라올 수 있겠냐 지들이. 내가 운동을 맨날 한 사람인데 뭐 놓고 치고 한번 하면 다시 일단 이 자리에서 다시 달려가기 싫어서 그런 생각도 잠깐 하면서 나왔는데 그런 일은 없었고, 그래서 이제 차에 타서 고속도로를 바로 올렸지. 야, 바로 빼라 그래갖고 평택으로 빼는데 끝까지 따라오더만 애들이. 나중에 이제 날 데리러 왔던 광수대 직원하고 광역수 직원하고 우연치 않은 다른 일로 이제 만나서 그때 얘기를 여담삼아 얘기를 했는데, 지역에서 동생들이 하나도 안 오고 어딘가에 분명히 다 기다리고 있다가 거기서 이제 어떤 예의를 서로 갖추고 인사를 하게 하고 큰절을 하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걸 찍으려고 했는데 아우디 A8 그걸 뭐 따라올 수 있나? 봉고차들이 잘 나간다고 해도 그냥 순식간에 그냥 막 200, 막 7, 80을 넘어버리더만, 7, 80은 아니고 200, 뭐 속도계가 막 순식간에 200을 훅 넘어버리더라고. 정신도 없었어. 그때 출소하고 그런 차를 처음 타봤는데 15년 만에 훅 막 200을 넘어가면서 230, 40 막 넘어가더라고. 그러니까 막 차들이 뚝 떨어져 버렸지. 그래서 이제 와서 동생들하고 평택에 와서 기다리고 있던 애들하고 뭐 룸이었더만 거기가. 룸에서 이제 술 한잔 먹고 어린애들은 밖에 있고 이제 좀 나이 차이 나지 않는 6년 밑에 애들 정도까지 와서 이제 인사하고, 나는 평택에서 자고 그 친구네 집에서 나랑 뭐 형제같이 지냈었던 친구라 내 징역 수발을 다 했고 고마운 친구인데 지금은 조금 마음 아픈 일들이 좀 있고 나랑 그래서 미안한 일이지. 그것도 미안한 일. 내가 좋은 선배님을 잘 모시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다 놨어요. 나는 두 분 다. 그 친구도 놨고 평생의 친구도 놨고 그 존경하고 훌륭한 그 선배분도 놨고, 그래서 두 분 다 안 봐요. 난 지금. 내가 그렇게 놓음으로 해서 내 마음이 그나마 좀 자유롭고 편해져서 그 길을 택했어요. 그냥 둘 다 그냥 내놓는 걸로 내 마음속에서. 그래서 영원히 놨어요. 그 두 분 존경하는 분과 대단한 분, 그분과의 인연도 그래서 정리했고 존경하는 마음만 갖고, 또 그 친구와도 평생을 그럴 수 없는 친구인데 그러한 일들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안 보고 살아요. 지금 안 보고 살고 다 이렇게 얘기하기 그냥 하나씩 하나씩 내가 이제 궁금한 것들이 있고 그러면 물어보시면 내가 이제 요 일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길게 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